윤 대통령 지지율의 최후의 심리적 저항선이었던 20%의 벽이 허물어졌습니다. 어제 나온 여론조사 결과 취임 후 30개월 최저치인 19%가 나온 겁니다. 심지어 대구 경북 지지율마저 18%로 떨어졌어요. 전통적 보수 진영마저 윤 대통령에게서 등을 돌렸다는 뜻이고, 탄핵 정국 같은 특수한 이벤트를 제외하면 무너진 적이 없는 대략 30에서 35% 정도로 추산되던 콘크리트 지지층마저 사라져버렸다는 얘기입니다. 윤 대통령은 이제 지지 기반이 아예 없는 상태가 됐어요. 안타깝게도 이것은 뻔히 예견됐던 상황입니다. 심하게 얘기하면 사필귀정이에요. 저는 지금 조롱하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될 수밖에 없었던 결과물이 닥친 것이고, 바뀌지 않으면 여기서 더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사실 살아날 수 있는 길이 수도 없이 많았어요. 여사 문제만 봐도 취임식도 하기 전에 이미 말이 나왔던 주제입니다. 대선 기간에 계속 발목을 잡았던 문제라서 취임 이후에는 여사는 대외 활동을 자제해야 한다는 요구가 많았습니다. 윤 대통령은 털어도 약점이 잘 나오지 않는 사람이라고 다들 말해요. 국정을 어떻게 하는지의 문제와 분리해놓고 보면 개인적으로는 책 잡힐 일이 별로 없는 사람이라는 것은 좌측에서 오히려 더 많이 나오는 얘기입니다. 정권 시작부터 지금까지 나오는 잡음은 다 여사발이었어요. 그리고 그게 계속 발목을 잡고 계속 약점이 돼 왔습니다. 그리고 한국 사람들은 진영과 관계없이 직이 없는 사람이 역할을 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김정숙이 전용기를 타고 국가 예산을 쓰면서 놀러 다닌 일은 우파만 분노시킨 것이 아니에요. 용산에 김여사 라인이 있다는 말은 결코 나와서는 안 되는 이야기였습니다. 만약에 여사가 정권 출범하자마자 핀란드나 스웨덴 같은 북유럽 국가 어딘가에 복지행정 같은 시비거리 없는 과목으로 석사라도 하러 나가 있었으면 지금 대한민국 정치 상황은 전혀 달랐을 거예요. 언론사도 아닌 인터넷 구멍가게 같은 것에 한 나라의 영부인이 영상이 찍히고 녹취를 당하고 세 번이나 엿을 먹었다는 것은 정말로 끔찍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런 일을 겪고 나서도 여사가 연락했다고 알려진 사람들을 보면 진중권, 명태균, 탁현민, 천공은 말할 것도 없고요. 물론 저중 일부는 용산에서 공식적으로 부인한 상태입니다만 저걸 듣는 사람들이 고개를 끄덕끄덕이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여론이고 그것이 바로 이미지입니다. 거기에서 윤석열 정부는 절대적으로 패배했다는 거예요. 통제를 전혀 못한 거죠.
윤 정부의 정책과 정무는 항상 대결 구도였습니다. 제가 최근 영상에서 이 말을 똑같이 했었는데 저는 싸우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마음 같아서는 적을 싹 쓸어버리고 시뻘건 잡소리가 없는 자유주의 세상을 만들고 싶습니다. 그러나 정치에서는 그런 일은 잘 일어나지 않죠. 싫어도 적이랑 같이 가는 게 현대민주주의 사회고 목표는 항상 살을 주고 뼈를 취하는 것에 초점을 맞출 수밖에 없습니다. 뭔가 주지 않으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 윤석열 정부는 지지율도 낮으면서 항상 대결 구도로 승부를 보려고 하고 도장 깨기를 하듯이 찾아가서 때려 패고 간판을 뜯어내려고 들다 보니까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정치에서 나랑 안 맞는 사람은 안 맞는 사람대로 역할이 있는 건데 그걸 두고 보지를 못했어요. 그리고 그건 이제 한동훈에게까지 이어지는 중이죠. 위험 신호가 터질 때마다 윤석열 대통령의 선택은 뚜벅뚜벅 돌 맞으며 간다. 지지율에 신경 쓰지 않는다. 너는 틀렸고 내가 맞아 식의 대결 구도였습니다. 칼부림을 해서 너 나 둘 중 하나는 오늘 죽자는 식의 대응인 거죠. 막히면 왜 막혔는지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오기로 상대를 꺾으려고 들었고 지적당하면 반성이 아니라 분노를 했습니다. 윤 대통령에게는 자신에게 저항하면 다 카르텔이었어요. 카르텔로 규정하니까 상대의 말은 들을 가치가 없었습니다. 실제로 제가 의료농단 패키지에 반대하니까 제가 의협한테 돈 받았다는 찌라시를 만들어서 뿌렸잖아요. 의협 나한테 돈 안 줬다고, 비타민 하나를 안 줬다고. 무조건 정부에 대통령실에 반대하면 그 카르텔의 일부로 취급한 거예요. 그러니 대화가 될 리가 있습니까? 그러니 문제가 해결될 리가 있겠어요? Doorstepping 야심차게 시작했는데 MBC랑 싸우다가 때려쳐버렸습니다. MBC가 잘못했느냐? 잘못했죠. 수준 이하였습니다. 그런데 doorstepping이 MBC 보라고 시작한 겁니까? 아니에요. 국민과의 소통 창구였습니다. 그런데 그걸 MBC랑 싸우고는 없애버린 겁니다. 그러니 5살짜리가 국정을 운영하는 것 같다는 말이 나온 겁니다. 청와대 구중궁궐에서 시내로 나온다길래 저는 두 팔을 들어서 환영했었습니다. 그런데 웬걸 소통이 멈추니까 용산은 성벽에 둘러싸인 또 다른 구중궁궐, 자기 사람만 불러놓고 은밀하게 국정을 운영하는 벙커가 돼버렸어요. 초기에 지지율 23%를 찍을 때 이게 바닥이라고 구조적으로 더 못 내려간다고 했었는데 이제 19%가 나오는 이유는 그 구조마저 붕괴해버렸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윤 대통령을 지지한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변화. 문재인이 만들어 놓은 쓰레기를 깨끗이 치우고 바꿔달라는 거예요. 그런데 변화와 혁신은 입에만 있었지 다른 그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정권 출범 1년이 넘어가는 시점에서도 내부 사람들을 만나면 하는 얘기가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안 된다는 말뿐이었어요.
변화를 원해서 지지했는데 변화를 느낄 수 없으니까 지지자가 떠날 수밖에요. 여가부를 폐지하라고 대통령을 만들어준 사람은 여가부를 폐지 안 하면 떨어져 나가고, 원전 살리고 신재생 횡령 쇼를 멈춰달라고 지지한 사람은 태양광을 맡기는커녕 풍력으로 또 한바탕을 벌이고 있는 꼴을 보면서 떨어져 나갑니다. 안타깝게도 우리는 변화를 경험하지 못했어요. 사라진 규제도 없고 기업 환경이 개선된 것도 아니고 세금이 싸진 것도 아니고 집값이 싸지지도 않았습니다. 이래서 못했고 저래서 못했고 예, 이유가 있는 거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재인이 권력을 잡았을 때 앉아서 안 된다는 얘기만 하고 있던가요? 천만에요. 문재인은 1년 만에 천지를 뒤집었습니다. 보수의 힘으로 집권한 정부가 보수의 가치를 잃는 순간 모든 명분을 잃는 겁니다. 그리고 안타깝게도 윤석열 정부는 그 길을 걸었어요. 가치를 버렸고 전통적인 지지자를 전부 버렸습니다. 대한민국은 자원이 없는 나라예요. 인구도 적고 내수시장도 약합니다. 그걸 버텨준 게 기술이에요. 그래서 R&D는 대한민국에서 침범할 수 없는 성역이었습니다. 30년 전만 해도 한국은 일본만큼 R&D 투자를 안 한다는 위기감이 있었는데 어느새 그걸 훌쩍 뛰어넘어서 한국은 전 세계에서 기술 개발에 가장 많은 투자를 하는 나라가 됐었습니다. 그러면서 선진국 대열에 빠른 속도로 진입한 거죠. 반도체, 조선, 원전 다 첨단 기술로 세계 1위를 거머쥔 겁니다. 다 R&D, 기술 개발 덕분이죠. 그런데 처음으로 그걸 대폭 날려버린 것이 윤석열 정부예요. 문재인 정권의 폭거 때문에 빚을 너무 많이 졌어요. 나라에 돈이 없습니다. 그건 엄연한 현실이에요. 그러나 친과학, 친기술, 친산업의 우파 정권이 여가부 예산이 증액되는 가운데 R&D 예산을 깎는다는 것은 심리적인 괴리가 상당한 일입니다. 전국 대학 연구실마다 한 사람씩은 다 내보냈다고 하니까 그 여파는 엄청난 거예요. 그리고 그 인력은 다 어디로 갈까요? 의료 사태에 대해서는 이제는 뭐라 말을 꺼내기조차 어렵습니다. 그냥 귀신에 씌었다고밖에 말할 수 없는 미친 짓이 벌어진 거예요. 그리고 그 문제의 해결을 오로지 의사를 악마화함으로써 하려고 했습니다. 건물에 불을 질러 놓고는 뜨겁다고 뛰어나오는 사람들을 건물을 떠났다고 손가락질하고 욕하고 때린 꼴이에요. 그런데 그 사람들은 대부분 평생을 보수 지지자로 살았고 앞으로도 그럴 사람들이었습니다. 의대 증원, 공공의대, 혼합진료 금지, 총액계약제, 지금 정부가 하겠다고 하는 의료 패키지가 전부 좌파의 숙원 사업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해봤자 안 될 거니까, 사람을 그렇게까지 두드려 패면 가만히 있지 않을 테니까, 그래서 좌파가 못하고 있던 겁니다. 그런데 거기에 홀라당 속아서 그게 개혁인 줄 알고 집에 불을 질러버린 겁니다.
중간에라도 발을 빼게 하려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노력했어요. 저는 물론이고 용산의 사람들을 포함해서. 그러나 말을 듣기는커녕 대통령 본인이 건넌 다리에 불을 지르면서 전진하는데 누가 그걸 막습니까? 세상을 낫게 만드는 건 참 어렵지만 망치는 건 정말 쉽습니다. 최근까지도 누가 exit plan을 애타게 찾고 있길래 제가 전문가들한테 물어 물어 가면서 실현 가능한 exit plan을 구성해서 전달했어요. 그런데 플랜이 있으면 뭐합니까? 나설 사람이 없는데 다 태워버리고 있는데. 과학에 대한 신뢰, 전문가에 대한 존중 다 보수의 특징이고 우파의 가치입니다. 우리는 머릿수로 투표를 해서 과학을 결정하는 사람들이 아니니까요. 그런데 윤석열 정부의 논리는 정확히 좌파의 것이었어요. 여론조사를 했더니 찬성이 더 높게 나와서 한다. 과학은 그저 들러리였을 뿐이죠. 이름만 과학이었을 뿐인 거예요. 본인의 지지 기반을 삽으로 파버리면서 추락하지 않는 것이 더 이상한 거 아닌가요? 심지어 그 과정에서 윤석열 정부는 공공을 위해 개인의 자유를 제한할 수 있다, 자유가 없다, 권리가 없다, 이런 소리를 계속 떠들면서 본인의 단 한 가지 정체성, 자유마저도 잃어버렸습니다. 이제 윤석열 정부가, 윤석열 대통령이 개인의 자유가 침해되고 어쩌고 이런 소리를 한다면 누가 그걸 믿겠습니까? 그걸 보고 지지했던 사람들이 어떻게 그 지지를 이어갈 수 있겠습니까? 안보 역시 보수의 지지 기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표를 위해서 일반병 월급은 올려주면서도 정작 직업 군인에 대한 처우는 전혀 나아지지 않았어요. 오히려 일반병을 떠받들면서 부사관과 장교를 똥 취급하고 못살게 구는 바람에 이제 부사관 중에 전역자가 너무 많아서 군을 운영할 사람이 없는 지경에 빠졌습니다. 50대, 60대를 다시 입대시켜서 근무를 서게 하자는 얘기가 얼빠진 코미디같이 들립니다만 마냥 헛소리라고 웃어 넘길 수 없을 정도로 지금 군대는 병들고 금이 가 있는 상태예요. 기업하기는 좋아졌습니까? 경제활동의 자유는 늘었습니까? 천만에요. 지금 윤석열 공정위가 하는 꼴을 보면 광기에 가깝습니다. 문재인 때 공정위는 선비예요. 지금 공정위는 아예 그냥 자기들이 시장을 운영하려고 듭니다. 자기들이 이해 못하는 산업은 다 죽여버리려고 해요. 과징금 액수가 계속 신기록을 갈아치웁니다. 이유는 뭐냐? 자기가 무슨 산업인지 이해를 못했다고. 지금 대한민국 대부분의 대기업이 다 위기 상황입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구조조정 발표가 나고 명퇴 공고가 올라옵니다. 선진국들은 지금 자국 기업 살리기 경쟁 중이에요. 그런데 윤석열 정부는 뭐 하고 있습니까? 기업해서 문 닫게 하는 거, 그게 윤석열 정부의 정체성입니까? 반도체 지원법 같은 거 민주당이 막아서 못했다. 오케이. 그런데 그러면 안 막은 다른 건 왜 안 했는데? 지지할 이유가 계속 없어져 온 겁니다. 그러니 지지율이 빠지는 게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지난 대선은 일종의 비호감 대결이었습니다. 여기도 싫고 저기도 싫은데 둘 다 싫은데 저자가 더 싫고 저자가 더 대통령이 되면 안 되니까 여기를 뽑는 그런 선거였어요. 그래서 제가 계속 얘기하는 겁니다. 국힘당이 늘 해왔듯이 중도 클릭해야 선거 치른다 이딴 개소리 치면서 뜨뜻미지근하게 굴었으면 무조건 졌을 거라고요. 비호감 게이지가 이미 끝까지 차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적에게 덜 싫은 사람이 되려고 하면 안 된다. 우리 편에게 찍을 이유가 있는 사람이 돼야 된다고요. 결국은 제 판단이 옳았었죠. 그런데 그 찍을 이유를 전부 다 소진해버리고 없잖아요, 지금. 적편에는 손가락 하나도 못 대고 내 편을 챙기지를 못하고 심지어 내 편을 두드려 패서 등을 돌리게 하는 그런 정치는 지지율을 잃어버리는 게 당연한 겁니다. 저는 윤석열 정부를 비판하고 있지만 윤석열 정부가 망하기를 바라지 않습니다. 윤 정부가 빨리 정상화돼서 성공하기를 바랍니다. 지금 탄핵이 또 일어난다면 재집권은커녕 선거를 하나마나한 상황이에요. 최후의 보루 거부권을 잃어버린다면 이재명이 짐이 곧 법인이라 하면서 왕으로 등극하게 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이재명의 말이 곧 법인 시대가 온다고요. 그런 현실을 엄중하게 바라보지 않고 그저 돌 맞으면서 하던 대로 하겠다는 그런 자세로는 절대로 상황이 나아질 수 없습니다. 옳은 일은 대개 저항에 부딪히기 마련이에요. 그런데 저항에 부딪힌다고 옳은 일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필요 충분 조건이 아니라는 거예요. 강도 살인도 저항에 부딪힙니다. 바보 멍청이 짓도 저항에 부딪힙니다. 똥을 찍어서 된장인 줄 알고 먹는 것도 저항에 부딪힙니다. 윤 대통령은 대선 기간 동안 젊은 층의 지지율을 본인의 잘못된 선택 때문에 잃어버리고서는 이렇게 말했었어요. 경기장의 선수는 전광판을 보지 않는다. 아니요. 너무나 어리석은 소리입니다. 바보 같은 소리입니다. 이게 본인의 신조인지 아니면 캠프의 어떤 머저리가 집단에는 그럴듯한 소리라고 착각하고 떠먹여준 건지는 모르겠는데 경기장의 선수들 전광판 계속 봅니다. 왜냐? 시간이 얼마나 남았는지, 자기 편이 이기고 있는지 지고 있는지, 몇 점 차로 지고 있는지, 경고가 몇 개 누적됐는지 그 상황에 따라서 구사할 전략과 전술이 다 달라지니까요. 비즈니스에서도 1등은 1등의 전략이 있고 2등은 2등의 전략이 있습니다. 3등짜리가 1등의 전략을 구사하면 주어지는 것은 1등이 아니라 4등의 자리입니다. 이제는 전광판을 볼 시간입니다. 여론에 끌려다니라는 말이 아니라 전략을 바꿀 시간이라는 뜻이에요. 돌 맞으면서 뚜벅뚜벅 멸망의 길을 걸어가지 말고 왜 본인이 돌을 맞고 있는지 생각해 볼 마지막 기회입니다. 왜 우리 윤통 욕해 하고 화내고 계신 윤석열 지지자 여러분, 윤통은 이런 말을 해줄 사람이 곁에 없었기 때문에 지지율이 이렇게 된 겁니다.
잘하고 계십니다. 6개월만 버티면 이깁니다. 저들은 모두 카르텔입니다. 간신배들이 이런 소리만 떠들고 있었기 때문에 꼴이 이렇게 된 거라고요. 오늘 지식의 칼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으면 지식의 칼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공유해 주시면 설득은 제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